안녕하세요. 인생후반전 백과사전 시청자 여러분. 요즘 활기찬 노후를 위해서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즐겁게 일하는 것만큼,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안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노인 일자리 활동 중에 생길 수 있는 크고 작은 사고들을 어떻게 하면 미리 막을 수 있는지, 그리고 혹시라도 다쳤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 모든 걸 좀 속 시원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정말 중요한 주제입니다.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해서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마무리하는 것, 그게 바로 가장 성공적인 활동이라고 할 수 있죠.
시청자 여러분, 오늘 방송 끝까지 보시면요. 일터에서 나를 지키는 구체적인 안전수칙은 물론이고요. 혹시라도 다치셨을 때 치료비 걱정 없이 보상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아주 확실하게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오늘 설명해 드리는 이 모든 내용을 보기 쉽게 딱 정리한 노인 일자리 안전사고 예방 핵심 자료, 이 전자책을 무료로 받으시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채널 고정해 주십시오. 자, 그럼 전문가님과 함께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전문가님, 다들 즐겁게 일하고 싶어 하시지만 사실 나이가 들면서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낄 때가 많잖아요.
그렇죠. 몸이 마음 같지 않을 때가 많죠.
네, 젊었을 땐 이 정도는 괜찮았는데 하고 넘겼던 일들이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을 것 같거든요. 현장에서 보시면 주로 어떤 유형의 사고가 좀 많이 발생하나요?
네, 안타깝게도 바로 그 이 정도쯤이야 하는 작은 부주의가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가장 흔하게 그리고 또 가장 위험하게 발생하는 사고 유형은 바로 낙상, 즉 넘어지는 사고입니다. 예를 들어서 공원에서 환경 정화 활동을 하시다가 보도블록 틈에 발이 살짝 걸렸을 뿐인데 젊었을 때랑은 다르게 몸이 바로 반응을 못해서 크게 넘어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관절이 골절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와, 고관절 골절이면 정말 큰 수술이 필요하고 회복도 엄청 오래 걸리는 위험한 부상이잖아요.
맞습니다. 정말 아찔한 순간이죠. 심지어 하천 제방에서 잡초 제거하시다가 비탈길에서 발을 헛디뎌서 추락해서 목숨을 잃은 그런 안타까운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넘어지는 사고 말고도요. 뭐 풀베기 작업하다가 낫에 무릎을 베이는 절상 사고라든가 아니면 급식소에서 뜨거운 국솥 옮기다가 증기에 화상을 입는 경우도 있고요. 또 무거운 물건 들다가 허리 삐끗하는 사고, 정말 다양한 사고들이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발생하고 있습니다.
듣고 보니까 정말 이게 남의 일이 아니네요. 작은 돌부리 하나, 뜨거운 김 한 번이 이렇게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니 예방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안타까운 사고를 막기 위해서 일을 시작하기 전에 참여자 스스로 꼭 점검해야 할 안전수칙 뭐가 있을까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사고 예방의 한 팔십 퍼센트는 활동 시작하기 전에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는 나의 건강 상태 확인하기입니다. 활동 당일 아침에 일어났는데 머리가 좀 어지럽다거나 감기 기운이 있거나 아니면 밤새 잠을 설쳐서 몸이 좀 무겁다고 느껴진다면 절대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간혹 그 책임감 때문에 혹은 동료들한테 미안해서 좀 아파도 참고 나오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거든요. 괜찮겠지 하시면서요.
바로 그 점이 가장 위험합니다. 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는 판단력도 흐려지고 순발력도 떨어져서 사고 위험이 훨씬 커지거든요. 이럴 땐 주저하지 마시고 즉시 일자리 담당자에게 몸 상태를 알리세요. 그리고 하루 쉬거나 아니면 좀 가벼운 실내 업무로 바꿔달라고 요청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내 건강을 지키는 게 결국 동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길입니다.
내 몸 상태를 솔직하게 알리는 용기, 이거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수칙은 뭔가요?
두 번째는 날씨와 보호 장비 확인하기입니다. 특히 야외 활동이 많은 경우엔 그날 날씨가 안전하고 직결되죠. 비 예보가 있다면 미끄럼 방지 기능이 확실한 신발을 신어야 하고요. 햇볕이 강한 날에는 챙 넓은 모자하고 시원한 옷이 필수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장갑이나 안전화, 모자 같은 보호 장비를 그냥 있으니까 착용한다. 이게 아니고요. 나를 지키기 위해 반드시 착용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가짐입니다.
마음가짐의 차이가 크겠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뭔가요?
세 번째는 작업 환경의 위험 요인 미리 확인하기입니다. 오늘 내가 일할 장소를 딱 오 분만이라도 먼저 둘러보는 습관을 들이시는 거예요. 바닥에 물기는 없는지, 전선이나 다른 장애물에 걸려 넘어질 위험은 없는지, 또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곳은 없는지 이렇게 미리 살펴보는 거죠. 만약에 위험한 부분을 발견했다면 혼자서 치우거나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담당자에게 알려서 안전하게 조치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사고의 절반 이상은 막을 수 있습니다.
네, 정리해보면 내 몸 상태, 그리고 날씨와 장비, 마지막으로 작업 환경. 이 세 가지를 일 시작 전에 꼭 확인하는 습관 정말 중요하겠네요.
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보태자면요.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시면 소정의 시간 동안 안전교육을 의무적으로 받게 되거든요. 간혹 이걸 좀 귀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교육 시간에 실제 사고 사례나 새로운 안전 수칙들을 배울 수 있으니 꼭 집중해서 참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활동 전에 꼼꼼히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막상 일을 하다 보면 힘도 들고 집중력도 떨어지잖아요.
일하는 동안에는 어떤 점들을 특히 조심해야 할까요?
활동 중에 가장 중요한 걸 딱 하나만 꼽으라면 바로 규칙적인 휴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 힘들다라고 느껴야 비로소 쉬려고 하시는데 그건 이미 몸에 무리가 갔다는 신호거든요. 그렇게 쉬면 회복도 더뎌요. 중요한 건 힘들다고 느끼기 전에 미리 쉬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배터리가 다 닳기 전에 미리 충전해주는 그런 개념이군요. 피곤함을 느끼기 전에 먼저 쉬어준다. 이거 정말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최소 한 시간 활동했다면 반드시 십 분은 그늘이나 안전한 장소에서 앉아서 쉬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계절에 따라서도 조심해야 할 부분이 좀 다를 것 같아요.
변수가 될 수 있죠. 여름철에는 나는 갈증을 잘 못 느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삼십 분에 한 번씩 의식적으로 물을 마셔서 탈수를 예방해야 합니다. 그리고 햇볕이 가장 뜨거운 낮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 사이에는 가급적 야외 활동을 멈추고 시원한 곳에서 쉬는 게 원칙입니다.
그럼 반대로 추운 겨울철에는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겨울에는 옷을 여러 겹 껴입어서 천을 유지하는 게 기본이죠. 특히 장갑, 목도리, 모자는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부위를 보호해 주니까 필수적이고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중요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혹시 혈압약이나 심장질환 관련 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일부 약물은 우리 몸의 체온 조절 능력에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남들보다 추위를 더 심하게 느끼거나 저체온증에 빠질 위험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와, 약물이 체온 조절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건 정말 중요한 정보네요. 이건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아마 많은 시청자분들도 모르셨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평소 드시는 약이 있다면 겨울철 건강 관리에 더더욱 신경 쓰셔야 합니다. 그리고 계절과 상관없이 항상 조심해야 할 것이 바로 교통사고입니다. 의외로 일하는 중보다 활동 장소로 오고 가는 길에 사고가 많이 발생해요. 특히 골목길이나 교차로에서 우회전하는 차량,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운전자가 보행자를 잘 못 보는 사각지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차가 완전히 멈추는 걸 눈으로 확인하고 건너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절대 서두르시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일터까지 오고 가는 길도 내일의 일부다. 이렇게 생각하고 항상 주변을 살피는 습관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런데 전문가님, 이렇게 조심하고 또 조심해도 예상치 못한 사고라는 게 일어날 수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사고가 발생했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막상 그런 상황이 닥치면 너무 당황해서 머릿속이 하얘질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대처법을 미리 정확하게 알아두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 사고가 발생했다면 상처가 아주 작아 보이거나 통증이 별로 없는 것 같더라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는 겁니다.
아, 괜찮아 보여도 무조건 일일구부터 불러야 한다 이 말씀이시죠?
이 정도로 일일구를 부르는 건 좀 미안한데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실제 그런 생각 때문에 더 큰 위험에 빠진 사례가 있어요. 한 참여자분께서 활동 중에 살짝 넘어지셔서 무릎에 통증을 느끼셨어요. 그런데 본인이 판단하기에 걸을 만하고 통증도 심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해서 일일구 신고를 안 하신 거예요. 결국 동료 부축받아서 집에 가셨죠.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이 심해지고 다리가 퉁퉁 부어오르는 거예요. 뒤늦게 병원에 가보니 무릎에 심각한 골절이 발견돼서 큰 수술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만약 사고 직후에 일일구를 통해서 바로 병원으로 갔다면 더 빠르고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정말 안타까운 경우였죠.
아이고, 정말 괜찮겠지 하고 넘기는 게 제일 위험한 거군요. 내 몸 상태를 내가 섣불리 판단하면 절대 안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내 몸의 이상 여부는 전문가가 판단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작은 사고라도 주저하지 마시고 즉시 일일구에 신고해서 구급대원의 도움을 받는 것이 첫 번째 원칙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할 일은 일일구에 신고한 후에 바로 일자리 사업을 담당하는 수행기관 담당자에게 사고 사실을 알리는 겁니다. 이 두 가지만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첫째, 괜찮아 보여도 즉시 일일구 신고. 둘째, 담당자에게 연락, 명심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치면 당장 치료비 걱정이 앞설 수밖에 없는데요. 이럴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마련되어 있나요?
네, 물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일 텐데요. 이 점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모든 노인 일자리 사업은 참여자분들을 위해서 상해보험하고 배상책임보험에 의무적으로 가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제가 따로 신청하지 않아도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는 순간 자동으로 보험에 가입이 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 보험의 가장 큰 장점은요. 일하는 중에 발생한 사고는 물론이고 집에서 일터로 오고 가는, 즉 출퇴근 중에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도 보장을 해준다는 점입니다.
와, 출퇴근길 사고까지요?
네. 심지어 내가 실수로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물건을 망가뜨렸을 경우에도 이 배상책임보험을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망이나 사고 후에 몸에 장애가 남는 경우는 물론이고 식중독 같은 질병까지도 보장되는 아주 든든한 보험이죠.
와, 정말 든든한 제도네요. 그럼 만약에 사고가 나서 보험금을 신청해야 한다면 그 절차가 복잡하지는 않을까요? 서류 준비 같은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전혀 복잡하지 않습니다. 절차는 생각보다 아주 간단해요. 시청자 여러분께서 하실 일은 딱 한 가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고가 났다는 사실을 수행기관 담당자에게 알리는 것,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담당자가 보험사에 연락하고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친절하게 다 안내해 줄 겁니다. 보통 병원에서 진단서나 치료비 영수증 같은 서류만 잘 챙겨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다행입니다. 사고 사실만 잘 알리면 나머지는 기관에서 알아서 도와주는군요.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이 보험의 보장 내용이나 금액이 해마다 똑같을까요?
아주 중요한 점을 짚어주셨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보험사와의 계약 조건에 따라서 보장 내용이나 금액은 매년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어요. 따라서 사업에 처음 참여하실 때 담당 기관에 올해 저희가 가입한 상해보험의 보장 내용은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한 번쯤 문의해서 확인해 두시는 것이 가장 정확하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아, 매년 내용이 바뀔 수 있으니 시작할 때 한번 확인해보는 지혜가 필요하겠군요. 오늘 정말 어르신들의 안전한 일자리 활동을 위한 필수 정보들을 아주 알차게 배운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시청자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울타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전문가님께서 알려주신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항상 내 몸 상태, 날씨와 장비, 작업 환경 이 세 가지를 확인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 일하는 중에는 힘들기 전에 미리 한 시간 일하고 십 분 휴식을 꼭 지켜주시고 여름철과 겨울철 건강관리에 특히 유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만약 사고가 발생하면 가벼운 부상이라도 주저 말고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고 우리를 지켜주는 든든한 상해 보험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정확한 요약입니다. 이 세 가지만 마음에 새기셔도 훨씬 안전하게 활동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방송에서 설명해 드린 내용을 언제든지 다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노인 일자리 안전사고 예방 핵심 자료 전자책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큐알코드를 휴대폰 카메라로 비추시거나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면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방송이 시청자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오늘 함께한 정보들이 시청자 여러분의 안전하고 활기찬 일자리 활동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즐겁고 활기찬 인생 후반전을 위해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바로 안전입니다. 항상 건강하고 안전하게 활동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항상 몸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인생 후반전 백과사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